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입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 제가 가진 성경 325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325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걸 찾는 사람입니다. 이 새벽에 주의 전에 오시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새벽 시간은 지극히 개인적인 시간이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보통 약속을 잡을 때 아침 일찍 잡진 않잖아요. 그렇죠? 사역도 거의 아침 일찍 별로 없습니다. 새벽은 지극히 내가 빼앗기고 싶지 않은 개인적인 시간이에요. 보통 우리가 시간을 잡을 땐 점심 때 잡거나 저녁에 잡지 새벽 시간은 잡지 않죠. 이상한 거죠. 그러면 이 새벽은요, 나만의 시간인 거죠. 그리고 지극히 내 시간인 거예요. 그런데 이 가장 소중한 시간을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지극히 내 개인적인 시간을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현장을 우리의 손에 맡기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아시다시피 우리 바울이 옥중에 쓴 옥중서신입니다. 감옥에 쓴 편지죠. 자기 몸을 돌보기도 힘들 것인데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그 당시 감옥이 얼마나 열악했겠습니까? 지금도 그렇지만요. 그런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그만큼 심각하고 위급하고 급박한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골로새는요, 세상 문화에 노출되어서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해서요, 어떤 천사를 숭배하거나 아니면 금욕주의에 빠지거나 율법주의에 빠지거나 혹은 또 그 지역 특유의 종교적 색깔을 띠고 그 색깔에 맞춰서 신앙생활 하던 그런 색깔이 강했던 지역입니다. 그런 골로새 교회에요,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골로새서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3절이 나와 있죠. 그렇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게 있음을 잘 모릅니다. 우리도 잘 안 믿고 하루를 살아가잖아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분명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맞닥뜨리는 모든 현장과 만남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서론적으로요, 우리 지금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 즉 말해서 내가 오늘 하루 스케줄 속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현장은요, 지금 운명에 묶여 있습니다. 묶여 있다는 말은요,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운명에 묶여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 시절 때 이제 강남으로 매일매일 왔다 갔다 했던 때가 있었어요. 전 2호선을 타고 왔거든요. 2호선은 아시겠지만 지옥철이잖아요. 그 출근 시간에 2호선 타면요, 그 중간에 잘못 끼어버리면 내리지도 못합니다. 그렇죠? 손을 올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붙이고 있어야 돼요. 그게 묶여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내 힘으로 손 한 번 뻗 못하는 것, 이게 운명이 묶여 있는 것인데요. 모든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묶여 있다는 것은 내 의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자신이 가진 것으로 삶의 문제를 이길 수 있을 걸 착각하는데 실제 문제가 오면요, 묶여있기 때문에 가진 사람이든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든 결과는 똑같아요. 그런 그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느낄 때에 정신 문제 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정신 문제 오는 거 이해해줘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운명에 묶여있는 자들이 자신이 다가오는 영적 문제를 맞닥뜨리면 그걸 어떻게 벗어납니까? 당연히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오죠. 육신의 문제도 오고요. 심지어 그 운명에서 벗어나고자 무당의 머리를 조아기도 합니다. 그게 불신자의 상태들입니다. 왜냐? 운명에 묶여있기 때문에요. 두 번째로요, 그러한 그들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요, 신분이 마귀의 자녀예요. 마귀의 자녀라는 것은요, 마귀가 그들의 인생의 보호자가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부모 잃은 그들을 마귀가 유괴한 것입니다. 유괴한 것이요. 유괴당한 아이의 인생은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순간 잠깐 그 사탕의 달콤함을 가지고 행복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유괴당한 아이는요, 시간이 갈수록 불행해져요. 지금 모든 불신자들이 그래요. 순간 잠깐 달콤한데, 잠깐 기쁜 삶을 살고 있는데 이들은 유괴당한 삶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행해집니다.
세 번째로요, 그래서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들은 그들이 살기 위해서요, 저마다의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자기가 보고 배운 것 중에 자신이 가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가 있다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찾지요. 하지만 세상이 말하는, 세상에 기준하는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 답으로는요, 절대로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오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즉 말해서 영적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요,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은요, 지식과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달은 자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은혜로 이 축복을 깨달은 우리를 통해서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죽어가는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그 자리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아마 새벽기도 끝나면은 많은 분들이 일터에 가시고, 또 내 현장, 직장 현장에 가시고, 또 렘넌트는 학교에 가고요, 또 가정에 계신 분들이 집안을 돌보시고요. 수많은 현장들이 있습니다. 이 현장들은요, 하나님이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축복을 깨달은 우리를 통해서요, 은혜 모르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현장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은혜가 필요한 자들이죠. 계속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당장 또 나가면은 내 모습에 속고, 내 자녀의 모습에 속고, 남편의 모습에 속고, 가정의 환경에 속고, 눈앞에 보는 현실에 속고, 문제에 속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이 사명이라는 말은 임무죠, 임무. 그게 무엇이냐? 본론입니다. 첫 번째로 오늘도 내게 보좌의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무 연약하고 부족함을 알고요, 하나님께서 완벽한 언약으로 내게 임하셨습니다. 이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했다는 사실을 믿는 것부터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예배 전에 나오신 모든 성도분들께서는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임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보좌가 뭐죠? 보좌는 통치하는 자리예요. 저는 보좌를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본 보좌는 그 조선시대 드라마에서 본 왕의 자리. 아시겠지만 드라마 보시면요, 왕이 그 자리에 앉아서 모든 걸 통치합니다. 그렇죠? 명령하고 다스려요. 모든 걸 결정해요. 모든 걸 판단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모든 말들은 지켜져야 돼요. 거기서 나오는 모든 말들은 권세가 있어요. 그렇죠? 그게 왕의 자리입니다. 보좌, 하나님이 앉은 의자, 하나님의 자리, 그 자리는요, 통치의 자리입니다.
그 보좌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케 하십니다. 구별하신 거예요. 보좌의 능력이 입혔다는 건요, 내 오늘의 나의 삶의 인생이 구별되었다는 것입니다. 구별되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똑같은 인생을 걸어가요. 불신자와 똑같은 삶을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똑같습니다. 24시간이요. 그리고 우리가 가는 현장 또한 불신자들과 부딪히는 현장입니다. 그런데 구별된 우리의 삶의 걸음은 다릅니다. 똑같은 걸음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길은 달랐어요. 한 번도 광야에서 있을 법한 문제를 가지고 무너지거나 망하거나 죽은 백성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게 구별된 자의 삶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불신자와 여타 다를 거 없는 삶을 시작하시겠지만 우리의 인생은 보좌의 축복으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즉 말해 세상의 문제 따위가 우리의 인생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으로요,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셨습니다. 완벽히요. 완벽히 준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부르고 보니 이 사람이 이게 필요하고 저 사람 저게 필요하고 얘는 이게 안 되겠네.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을 성취해 나가세요. 그런 우리가 오늘 실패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면요, 보좌의 능력으로 날 다시금 세우십니다. 그게 치유예요. 치유한다는 것이 육신적인 치유, 어떤 영적 치유가 아니고요, 내 삶을 하나님께 다시금 세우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 이 보좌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 삶을 책임지십니다. 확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언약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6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보다 더 큰 이름이 없어서 자기의 이름으로 맹세하십니다. 무엇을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요. 그 맹세는 다툼의 최후 확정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맹세하셨습니다. 즉 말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을 보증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안 믿고 흔들려요. 또 속고 지나서 깨닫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문제가 너무 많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내가 넘어야 할 문제들, 내가 이겨내야 할 문제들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건 문제 아니라고 합니다. 죄사함 받지 못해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고요.
지옥 배경 속에 있어가지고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사단의 권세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우리가 가진 것은 문제가 아니라 그래요. 70억 인구가 와서 내가 가진 문제를 가지고 손가락질을 해도요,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은 문제 없다고 하세요. 법적으로요. 문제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문제 있다고 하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 문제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제목 그대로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비밀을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현장 살릴 교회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비밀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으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우리는요, 다른 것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강단 말씀 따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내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벽기도 하셔가지고 주신 말씀 붙잡고요, 이 말씀이 오늘 하루 내 삶을 지배하도록 기도하세요. 내게 수많은 문제와 환경과 갈등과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지배되어지도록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완벽하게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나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능력을 믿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자 임무입니다. 오늘 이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현실과 상황과 어떤 상태와 수많은 사건들이 더 커 보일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걸 압도하는 보좌의 능력이 이미 내게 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결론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명을 회복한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 사명을 회복한 우리의 목표는요, 오늘 기도처 말씀처럼요, 다른 거 없습니다. 증인되어지는 거예요. 무엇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나를 구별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세워나가시며 내 모든 삶을 준비하시며 나를 치유하시며 나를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내 인생을 언약으로 보증하셨다는 그 이유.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는데 그 죄인 된 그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에 증인되어지는 거예요. 이 보좌로 오늘 현장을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현장을 정복해야 됩니까? 지금 모든 현장이요, 주도권이 빼앗겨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사단에게요.
지금 모든 인생의 주도권이 사단에게 빼앗겨 있어요. 그들의 인생의 주도권이 사단의 손에 있습니다. 그들의 인생의 모든 길이 사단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인돼야 될 이유는 너무 많아요. 현장 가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되지 않으면은 그들은 살아날 수 없습니다. 증인 아시죠? 모든 걸 본 사람이에요. 그 시골길 가면 삼거리 같은 데 보면요, 현수막 달려있죠. 보셨습니까? 가끔 저 그런 거 보는데 시골길 가면요, 저희 동네가 시골이라서 그런 걸 봐요. 몇 월 몇 시 몇 분경 뭐 한 A차와 B차가 추돌한 상황을 보신 분들은 어디 어디 파출소로 오세요. 뭐 그런 현수막 보신 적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뭡니까? 가해자 누구고 피해자 누군지의 목격자가 없어서 그래요. 저마다 서로가 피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기기 때문에 경찰이 그 환경, 그 장면을 목격한 목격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장이 가해자가 없어요. 가해자는 꽁꽁 숨어버리고 피해자들끼리 저들끼리 싸웁니다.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목격자가 없어요. 증인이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 현장 가운데 가해자가 누군지 정확히 드러내는 목격자가 되셔야 돼요. 이 증인이요. 그래서 얼마만큼 증인 되셔야 되냐? 제가 본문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5절입니다. 출애굽기 14장의 11절부터 15절까지 내용이 아시겠지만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노예였어요. 그 말인즉 이 사람들은 날 때부터 노예였다는 거예요. 홍해 앞에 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 때부터 노예였습니다. 날 때부터 노예였기 때문에 노예 이외의 삶을 몰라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노예에서 벗어나야지라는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맞닥뜨린 문제가 홍해였어요. 노예는 아무것도, 그러니까 자기 의지가 없는 사람들이, 자기 생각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물건 취급받았던 그 사람들이 홍해라고 하는 감히 자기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섰어요. 그때 11절 12절에 보시면요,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 그때가 나았다. 우리가 그래서 목숨이라도 건졌을 건데. 그래서 막 모세를 비난합니다. 그때 모세가 믿음의 고백을 드리죠. 오늘 너희들은 두 번 다시 애굽 병사들을 보지 못할 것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의 행하실 구원을 바라봐라. 하나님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라고 나름 믿음의 고백을 해요. 그런데 15절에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 모세를 보고 하나님께서 야, 네 믿음 좋구나. 그래, 네 믿음대로 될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내가 하는 일을 지켜봐라 라고 해야 되는데 13, 14절에 보면요, 그렇게 말하는 모세가 두 번 강조이 뭡니까? 가만히 서서예요. 너희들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봐라 라고 하는데 15절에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왜 가만히 서 있느냐? 왜 멈춰 서 있냐 모세야? 가라 라고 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홍해가 문제가 안 되어졌던 거예요. 홍해 뒤에 뭐가 있죠? 아브라함이 약속하시는 그 언약의 땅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이요. 메시아가 오실 그 땅에 있는 것이에요. 모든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언약이 그 뒤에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우리는 뭐합니까? 홍해를 보고 다시 돌아가요. 어떤 사람들은 어디로요? 불신자 상태로요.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가만히 서가지고 이거 다 갈라질 때까지, 하나님이 해주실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래놓고 안 되어지면 하나님 원망합니다. 교회 떠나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가라. 왜 멈춰 서 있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를 살리신 이 보좌의 능력으로요, 현장에서 이 보좌의 능력을 전달하는 증인 되셔야 됩니다. 얼마만큼요? 내 현실 앞에 수많은 홍해와 같은 문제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요. 영적 싸움 하셔야 돼요. 내 눈앞에 있는 문제, 홍해와 같은 어려움, 갈등, 이것보다 그 뒤에 나를 통해 행하실 237 치유 서밋의 언약이 보일 때까지 영적 싸움 하세요. 제가 이걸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이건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언약은 존재합니다. 살아있고요. 심지어 그 하나님의 언약은 눈앞에 보이는 홍해보다 더욱더 막강하고 강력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응답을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이 자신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수가 보일 때까지 믿음을 회복했어요. 그렇죠? 자신의 문제보다 예수가 보일 때까지요. 문둥병자가 자신의 문제가 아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이 믿어질 때까지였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응답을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5절이 되도록 오늘 내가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문제가 어떻게 닥칠지, 어떠한 갈등들이 있을지, 어떠한 위기가 있을지, 어떠한 상처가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언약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우리가 그 언약을 바라볼 때에 흑암 무너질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려고 뭐 배를 준비하고 뗏목을 만들고 헤엄을 치려고 준비하는 이런 거 말고요. 그냥 발을 디드실 때에 언약 가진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그 홍해는 가르셨어요.
우리가 그 문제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히 존재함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하나님은 그 문제를 홍해와 같이 가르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과 응답을 회복하는 귀한 날 되게 귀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시간 되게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소서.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와 사건과 환경과 어려움들이 있지만 오늘 주신 언약이 더욱더 선명하기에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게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소서. 그 언약 붙잡고 하루를 정복하는 증인의 길에 서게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